그러므로 보라, 다시는 이곳을 도벳이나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죽임의 골짜기라 부르는 날에 이를 것이라. 야훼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계획을 무너뜨려 그들로 그 대적 앞에 생명을 찾는 자의 손의 칼에 엎드려지게 하고 그 시체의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게 하며 이 성읍으로 논란과 조롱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지나는 자마다 놀라며 조롱할 것이며 그들이 그들의 원수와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들에게 둘러싸여 곤경에 빠질 때에 내가 그들이 그들의 아들의 살, 딸의 살을 먹게 하고 또 각기 친구의 살을 먹게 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함께 가는 자의 목전에서 그 옹기를 깨트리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사람이 토기장의 그릇을 한번 깨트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와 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무너뜨리리니 도벳에 매장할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하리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곳과 그 가운데 주민에게 이같이 행하여 이 성읍으로 도벳 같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 집들과 유다 왕들의 집들이 그 집 위에 하늘의 만상에 분향하고 다른 신들에게 전제 부음으로 더러워졌음 도벳 땅처럼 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 말씀을 가지고 깨져야 살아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가 깨져야 살아납니다. 성도님들 혹시 개구리 왕자라는 동화를 아시나요? 예, 저주 때문에 개구리로 있던 그 왕자가 공주의 사랑을 받아서 다시 멋진 왕자가 된 이야기입니다. 아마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동화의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말하자면 이렇습니다. 어느 날 공주가 연못 근처에서 황금공을 가지고 이곳저곳 공을 튕기면서 놀고 신나게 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가지고 놀던 그 황금공을 연못에 빠뜨렸습니다. 너무나도 아끼던 황금공을 빠뜨린 공주가 너무 속상해했습니다. 그런데 그 연못에서 개구리가 황금공을 가지고 나오는 겁니다. 그러고 공주에게 돌려줬습니다. 공주는 너무 고마운 마음에 개구리의 소원을 들어주기로 합니다. 개구리야, 너의 소원이 뭐니? 개구리가 말했습니다. 나는 너와 함께 있고 싶고 너가 밥을 먹으면 내가 너 옆에 먹고 싶고 너가 공놀이라면 내가 옆에서 같이 공놀이를 하고 싶어. 공주는 그 개구리의 모난 모습이 싫었지만 어쩔 수 없이 그 약속을 들어주었습니다. 처음에는 개구리가 너무나도 싫고 미워서 밀어냈습니다.
근데 그냥 같이만 있어 주었습니다. 그러다가 함께 있는 시간이 흐르자 공주는 개구리를 받아주게 되었습니다. 그냥 겉으로만 함께 해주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함께 품어 주었습니다. 그러자 놀랍게 그 못난 개구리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맞아요. 잘생긴 왕자로 변했습니다. 알고 봤더니 그 개구리는 저주받은 왕자였습니다. 못난 자신의 모습도 진심으로 받아주는 사람이 생기면 풀리는 저주를 갖고 있었습니다. 왕자는 공주의 진심 어린 마음 덕분에 저주에서 풀려날 수 있었습니다. 스스로 할 수 없었지만 공주의 진심 덕분에 진짜 자신의 모습을 찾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우리 스스로 거룩해질 수 없고 죄에서 벗어나 정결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개구리에게 공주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겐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 스스로 깰 수 없는 죄의 저주를 하나님이 깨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깨어 주실 때 우리는 깨어나 살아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스스로 깨어날 수 없으니 하나님이 직접 깨어 그들을 죄에서 벗어나게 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 1절과 2절, 하나님이 1절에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토기장이를 찾아가 항아리 하나를 사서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는 장로와 제사장을 데리고 힌놈 아들 골짜기로, 힌놈의 아들 골짜기로 가라. 거기서 내 말을 선포해라. 여기서 힌놈의 아들 골짜기는 이방인들이 인신 제사를 하던 곳이었다고 합니다. 우상 숭배가 가득했던 골짜기였던 거죠. 하나님은 그 우상 숭배가 가득한 그 골짜기를 보여주면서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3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너희 눈에 보이는 것처럼 이곳에 우상이 가득하다. 왜 이곳을 내 나라가 아니라 남의 나라처럼 만들어 놓느냐? 왜 내가 하라고 한 적도 없는 인신 제사를 드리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그래서 나는 너희를 심판할 거다. 너희가 원수의 칼에 찔려 죽게 하고 도성을 폐허로 만들어 버릴 것이다. 다른 나라들이 너희를 볼 때 비웃음거리가 되게 만들 것이고 이곳 골짜기 이름을 살육의 골짜기라고 부를 정도로 너희를 강하게 심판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를 보여주십니다. 우리 10절, 11절 말씀입니다. 성경을 가지고 계시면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너는 함께 가는 자의 목전에서 그 옹기를 깨뜨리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사람이 토기장이 그릇을 한번 깨뜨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와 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무너뜨리니 도벳에 매장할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하리라. 뭐라고 하시나요? 1절에 들고 간 그 옹기, 항아리를 깨뜨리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깨어진 항아리가 다시 원상태가 될 수 없는 것처럼 너희를 깨뜨려 버리겠다고 하십니다. 깨진 항아리처럼 너희도 깨뜨려 버리겠다고 강력하게 말씀하십니다. 성도님들, 이 말씀을 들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하나님 너무 무섭다. 너무 강력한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저도 처음 이 본문을 봤을 땐 무서웠죠. 하나님이 나도 이렇게 깨트려 버리면 어떡하지? 나도 맨날 죄 짓고 사는데 나도 이렇게 깨버린다고 말씀하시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하나님 참 무서운 분이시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하나님이 그냥 무서운 분이실까요? 이스라엘 백성을 또 우리를 도자기 깨트리듯이 깨트려 버리시고 무섭고 자비 없는 하나님이시기만 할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아는 하나님은 단지 무섭기만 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심판만 선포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뜻을 가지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냥 심판이 심판으로만 끝나지 않게, 고통이 고통으로만 끝나지 않게 하십니다. 다 그 뜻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도자기 깨듯이 이스라엘 백성을 깨버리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스라엘이 스스로 그 죄를 깰 수 없으니 하나님이 직접 깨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병들게 만들고 죽게 만드는 그 죄를 하나님이 직접 깨어서 살리겠다는 말씀이신 겁니다. 본문 말씀 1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너희는 내 말을 듣지 않았다. 너희는 계속 고집 부렸다. 목을 곧게 하였다. 이 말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계속 돌아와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돌아와라. 나에게 돌아와라. 죄에게서 벗어나 나에게로 와라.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돌고 돌아 다시 또 죄에 빠져 살아갑니다. 스스로 빠져나갈 수 없는 죄의 늪에 빠졌다는 겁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을 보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제 내가 직접 나서겠다. 내가 너희를 깨뜨리겠다. 너희를 죄악에서 깨뜨리겠다. 그 죄악에서 깨뜨리고 내가 너를 살리겠다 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죄를 직접 깨뜨리신다는 겁니다.
성도님들, 그렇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죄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죄에서 벗어나려고 할 때 못 벗어날 때가 더 많습니다. 오늘 이 죄에서 넘어지면 내일은 또 다른 죄에서 넘어지고 그렇게 넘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그랬습니다. 오늘 우상 숭배가 괜찮아진다 싶으면 또 다른 우상이 들어오고 끝없는 유혹과 수많은 시험, 우리를 죄 속에 빠져들게 합니다. 이런 실패 속에, 좌절 속에 우리는 죄에 빠져 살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일하시면 달라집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면 죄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일하셔야 우리는 죄에서 벗어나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제가 부활주일이었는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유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사하실 수 있기 때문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스스로 할 수 없으시기에 하나님이 직접 우리를 위해 나서신 겁니다. 하나님 안에 깨져야 우리가 살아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보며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깨뜨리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빠져나갈 수 없어 죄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 살리시기 위해 직접 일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죄를 깨뜨릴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깨어지면 우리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죄가 깨어져 진정한 회복과 기쁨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죄에 어떻게 하면 깨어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릴 수 있을까요? 그거는 히놈의 아들 골짜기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죄악이 가득한, 우상 숭배가 가득한, 나에게 죄가 가득한 그곳으로 숨기지 말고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이 이스라엘 지도자들 그 힌놈의 아들 골짜기로 데려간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이 그 우상 숭배가 가득한 그곳으로 데려가셨을까요? 그것은 그 죄를 직접 보기 위함입니다. 너희들의 죄를 봐라. 얼마나 끔찍한지, 얼마나 가득한지 너희가 봐라. 더 이상 숨기지 말고 직접 눈으로 보고 깨달아 보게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들의 죄를 직접 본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냥 떳떳했을까요? 아니었을 겁니다. 하나님 앞에 머리 숙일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아무 말도 못하고 하나님 뜻대로 하세요 하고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만히 고개 숙일 수밖에 없는 죄가 있습니다. 하나님 알아서 해주세요. 하나님 깨트려 주세요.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죄가 있습니다. 아니, 가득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 죄악이 가득할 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바로 죄를 직접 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죄가 가득한 힌놈 아들 골짜기에서 그것을 본 것처럼 죄를 직면하는 것입니다. 나의 죄를 보면서 하나님, 죄인인 저를 용서해 주세요. 제가 스스로 할 수 없으니 하나님 저를 깨트려 주시고 다시 살아날 수 있게, 새롭게 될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의 죄를 볼 때 숨기지 말고 죄 앞에 나아갈 때 우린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맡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깨어져 살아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살면서 많은 죄악들 때문에 무너집니다. 한 찬양의 고백처럼요. 우리는 넘어지고 오늘도 실수합니다. 우리 스스로 거룩한 자녀로 살아간다는 게 너무나도 힘이 듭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이렇게 힘들어한 우리를 위해 말씀하십니다. 내가 직접 너희를 깨트려 줄게. 내가 직접 너희를 죄에서 건져줄게. 죄에서 벗어나 살아나게 해줄게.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깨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죄에서 깨어나 살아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기억하기 위해 우리가 그 죄악에 가득한 그 힌놈의 아들 골짜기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더 이상 죄를 숨기는 것이 아니라 죄를 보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내 죄를 볼 때 우리 안에서, 우리 안에 하나님 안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깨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새롭게 살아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깨어나 거룩한 삶, 기쁨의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성도님들, 하나님 안에 깨져야 우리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우리는 수많은 죄를 짓고 삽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룩한 척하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늘 우리의 마음을 점검하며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깨어지고 깨어져서 다시 한번 매일의 삶 속에서 새롭게 새롭게 살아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깨어지고 우리가 그 깨어짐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서는 늘 솔직하게 우리의 마음을 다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 아십니다. 나의 삶의 모든 문제를 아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해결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이 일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일하실 때 모든 것을 해결하시고 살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의 마음의 모든 짐 하나님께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환경, 사람, 물질, 관계, 또한 질병, 나의 연약함, 내가 내 자신을 보지 못하고 막혀있는 나의 영적인 모든 문제까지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 기쁨을 누리고 축복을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즐거움을 충만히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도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